천오백칠십칠 년 십이월 십삼 일 드레이크는 영국 남부의 플리머스 항구를 출발했습니다. 다섯 척의 배를 이끌고 대서양을 나섰죠. 이때 대서양을 나서기 전에 드레이크는 여왕을 알현합니다. 여왕과 세 가지 정도의 긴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여왕은 드레이크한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첫 번째, 스페인 선박을 약탈하라. 두 번째, 태평양 어느 곳에 있는 땅을 탐험하도록 하라. 세 번째, 남미에 있는 원주민과 교역로를 확보하라. 이런 세 가지 명령을 드레이크한테 하달을 했습니다. 드레이크, 다섯 척의 선단을 이끌고 떠났습니다. 남미 쪽으로 내려왔겠죠? 여기에서 쭉쭉쭉쭉 내려옵니다. 당시에는 마젤란이 세계 일주를 했었던 후였기 때문에 마젤란 해협을 통과해가지고 남미 서쪽으로 항해하는 길이 가장 빠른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폭풍우를 만났습니다. 마젤란 해협으로 들어가지 못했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섯 척의 선단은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남극과 남미 끝부분 사이를 통과하게 되죠. 굉장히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자그마치 파고가 십 미터 이상이나 되었죠. 이곳에서 폭풍우를 만나기도 하고 배 위에서 선상 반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원주민과 교역을 하려고 했지만 원주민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 공격으로 드레이크는 얼굴에 화살을 맞기도 했었죠. 하지만 모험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드레이크가 갔던 이 길을 우리는 드레이크 해협이라고 배우고 있습니다.